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무역동반자 정재환입니다. 첫 월급 명세서를 받았을 때 급여 명세서를 받았는데 어? 이게 뭐야? 통장에 찍힌 금액이 백팔십만 원밖에 안 되는 겁니다. 어, 이상하다. 나는 연봉 삼천에 계약을 했는데 어떻게 이게 백팔십만 원밖에 안 나올 수가 있지? 회사가 뭔가 뺑당 치는 거 아닌가? 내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입사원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급여 명세서를 해석하는 방법. 회사마다 급여 명세서 양식이 조금 다를 겁니다. 그래도 큰 틀은 변하지 않아요. 이 양식은 실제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는 급여 명세서의 양식을 기준으로 하여 제가 이 영상에 맞게 살짝 가공한 것입니다. 그러면 급여 명세서를 통해 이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급여 명세서 보시면 급여 내역에 뭐 기본급, 만급수당, 식대, 육아수당, 뭐 자가운전 보조금, 뭔가 급여 내역이 많아요. 그리고 공제 내역에 뭐가 쭉쭉쭉쭉 공제가 되고 무언가 지원이 됐다라고 해서 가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수령액이 나오죠. 자, 이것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신입사원에게 매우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만에 하나, 정말로 만에 하나 일부 기업이 장난질을 친다라고 했을 때 첫 달에 발견하고 탈주각이 보인다라고 하면 바로 탈주할 수 있으니까요. 기본 개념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봉이라고 하면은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이제 기본급에 각종 업무 수당에 상여금에 성과급, 그리고 퇴직금까지 포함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봉이라고 하면은 눈에 보이는 그 숫자 자체를 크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연봉 숫자를 뻥튀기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나는 얼마에 계약을 했는데 내가 생각하는 연봉이랑 좀 다른가? 자, 이런 혼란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예를 들어 삼천의 연봉 계약을 했습니다. 연봉 삼천이 과연 어느 정도 금액인지 이제 잘 보세요. 근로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연봉 삼천이면은 한 달, 일 년은 십이 개월이니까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씩, 일 년이면 삼천이네. 자, 그래서 한 달 급여, 월급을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막상 이제 급여를 받았을 때는 실급여가 한 막 백팔십만 원 막 이렇게까지, 이렇게밖에 안 되는, 막 백칠십만 원 이렇게밖에 안 되는, 그래서 굉장히 마음 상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회사 생각은 달라요. 보통 십오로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야, 연봉 삼천이라고 했지. 나는 월 이백오십만 원 준다고 한 적은 없다. 연봉 삼천인데 우리는 십오분의 일. 자, 그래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지급합니다. 월 이백만 원이라고? 한 일 년은 십이 개월인데 그럼 육백만 원은 어디 갔어? 육백만 원 어딘가 있을 거잖아. 이겁니다. 그리고 추석 상여금으로 백 퍼센트 이백만 원 또 주고, 설 상여금으로 또 백 퍼센트 이백만 원 주고, 자, 어차피 일 년 이상 근무하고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퇴직금이 발생할 거 아니냐. 퇴직금도 백 퍼센트 이백만 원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월급은 이백만 원이지만 연봉으로 치면은 삼천만 원이 맞다. 자, 이렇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이상하다. 이게 뭐지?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계약을 할 때 연봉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월급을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 연봉 안에 어디까지 포함되어 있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회사가 연봉 안에 상여금이나 각종 수당을 포함을 시키지 기본급만 가지고, 즉 기본급의 십 곱하기 십이에서 연봉을 책정하는 경우는 없고요. 여기서 여기서 잠깐, 분명히 우리가 어디서 주워들은 게 있습니다. 어, 이상하다. 월급에 연봉에 퇴직금 포함시키면 불법이라고 했는데 이거 불법 아닌가? 자, 불법인지 아닌지 한번 또 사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연봉 삼천이지만 십오로 나누면 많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연봉을 좀 뻥튀기를 합니다. 실수령액은 백팔십만 삼천삼백 원이 나옵니다. 각종 공제 금액을 제하고 나면은. 그래서 엄마, 엄마 나 연봉 삼천짜리 회사 취업, 취업해서 와 좋겠네. 자, 이제 차도 소나타 하나 뽑고 뭐하고 뭐하고 해야지 했는데 실수령액을 보는 순간 아우 뒷골 잡는 거죠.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건지 잘 보시라는 거예요. 자, 먼저 퇴직금 포함은 불법이 아닌가요? 불법인 경우와 불법이 아닌 경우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불법인 경우 연봉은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십이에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백만 원에는 이미 퇴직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월급에는 퇴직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퇴직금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이건 불법입니다. 이게 불법이에요. 퇴직금은 기본적으로 원칙에 따라서 퇴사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정산을 해서 줘야 되는 거지, 매월 지급하는, 원래 퇴직금은 월 단위 정산이나 중간 정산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월급을 줄 때 이 안에 퇴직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불법입니다. 그런데 불법이 아닌 경우도 분명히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예요. 월급이 이백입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 동안 이천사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근무를 하고 별다른 일이 없으면 퇴직금 이백만 원이 지급되겠죠? 그러면 실제 연봉은 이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라고 하면은 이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미 지급하고 있는 이백만 원의 월급에 퇴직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퇴사할 때 퇴직금을 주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 이것은 불법입니다. 하지만 월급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고요. 퇴직할 때 퇴직금은 줄 거예요. 퇴직금, 퇴직금이 연봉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해서 연봉 수치를 부풀린 거죠. 연봉 수치는 부풀렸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퇴직금을 제외한 월급이 얼마이고 퇴직금은 자기가 퇴사할 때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죠. 자, 그래서 퇴직금이 연봉에 포함되어 있을 때 일단 이거 자체로는 불법이 아닙니다. 그냥 말장난을 한 거죠. 월급 이백만 원이고 퇴직금은 퇴사할 때 이백만 원 줍니다. 이것을 그냥 연봉 이천육백만 원이라고 약간 뻥튀기를 해서 말한 것뿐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은 안 그러는 것 같지만 저 취업할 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십 대 기업 중에서도 이렇게 연봉 뻥튀기를 하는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퇴직금 포함이라는 것만으로 그 자체만으로 불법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이거는 그냥 말장난한 거고 이게 불법이고 이건 그냥 말장난을 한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회사는 어찌 됐건 눈에 보이는 연봉 숫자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뿐입니다. 자, 계속 볼게요. 그럼 급여 명세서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급. 자, 기본급 잘 보세요. 일단 이천이십 년 최저시급은 팔천오백구십 원이고요. 이를 월급으로 환산하면 백칠십구만 오천삼백십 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기본급이 요, 요거보다 낮아서는 안 됩니다. 백팔십만 원에 설정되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이 팔천이백이십 원으로 오르면서 환산한 한 달 월급이 백팔십만 원을 넘었죠. 자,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이제 그 여러분들의 기본 급여가 이제 백팔십만 원에서 뭐 백팔십오만 원, 백구십만 원으로 오를 겁니다. 자, 최저시급보다는 반드시 많아야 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일단 기본급은 백팔십만 원. 기본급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숨만 쉬고 있으면은 회사에서 멀쩡히 생존만 하면은 어찌됐건 받을 수 있는 돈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만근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 과거에는요, 만근수당 없이 기본급이 이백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회사들이 최저시급에 맞춰서 기본급을 낮추고 만근수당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어찌됐건 이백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데 왜 이런 짓을 할까요? 근로기준법이 강화되고 정비되면서 아직도 몇몇 회사들이요, 지각 세 번 했다고, 지각이 일 분인지 한 시간인지 두 시간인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각 세 번 했다고 연차 하나를 공제하는 경우가 있는데 엄격히 말하면 불법입니다. 일 분씩 사백팔십 번을 지각해서 여-, 누적된 시간이 여덟 시간이 되어야만 연차 하나를 공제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단순히 세 번 공제했다고 연차 하나 공제하는 건 엄격히 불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근로기준법 무서운 걸 알기 때문에 만근수당 제도를 둔 거예요. 만근수당으로 직원들의 근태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 만근수당이라는 게 이제 대부분의 기업에서는요, 너무나 불성실하고 너무나 불량하게 맨날 지각하고 조퇴하고 이런 경우를 통제하기 위해서지, 사실 일 분 지각했다고 뭐 십 분 지각했다고 뭐 만근이 아니라고 이십만 원을 홀라당 까버리는 그런 기업은 아마 없을 겁니다. 자, 다음 비과세급여. 아, 그럼 과세급여는 뭐고 비과세급여는 뭐냐? 과세가 뭐예요? 세금을 부과하는 거죠. 우리는 어떤 세금을 내야 됩니까? 사 대 보험을 내야 되고요. 소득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자, 과세급여는 사 대 보험과 소득세를 납부하는 기준이 되는, 즉 세금이 부과되는 급여를 말하는 거고, 비과세는 뭐예요? 세금이랑 상관없이 아무것도 공제하지 않고 순수하게 줄 수 있는 급여를 의미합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뭔 소리냐? 자, 그래서 급여 명세서 보시면은요, 기본급과 만근수당 여기까지가 과세급여라고. 그래서 그럼 합치면 이백만 원이죠. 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모든 세금 신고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럼 도대체 비과세급여는 뭔데? 항상 급여 명세서를 보시면 비과세급여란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비과세급여라는 게 뭐예요? 급여가 올라갈수록 사 대 보험료와 소득세가 같이 올라가니까 뭔가, 뭔가 회사는 월급 십만 원을 올려줬다라고 하는데 막상 이것 떼고 저 떼, 저것 떼고 하면은 사실 몇만 원 올라갈 것 같지도 않아. 자, 그래서 우리 이것저것 떼지 않는 정말 순수하게 줄 수 있는 그 란을 만들자. 이렇게 해서 소득세법에서 인정하는 게 비과세급여입니다. 대부분 이 세 개가 들어있을 겁니다. 식대가 대표적인 비과세로서요, 회사에서 별도로 식사를 제공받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십만 원까지는 그냥 줄 수 있습니다. 아무런 세금 떼지 않고 그냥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회사에서 당신의 월급은 이백만 원입니다 라고 하면은 백구십만 원이 과세급여고 십만 원이 식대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게 일종의 그 절세 테크닉입니다. 자, 다음에 육아수당이라는 것은 여섯 세 이하의 자녀가 있을 때 남자 쪽이든 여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어찌됐건 여섯 세 이하의 자녀가 있을 때 육아수당으로서 십만 원씩 줄 수가 있고요. 자가운전 보조금이라는 건 회사의 업무를 위해 사실 회사 차를 쓰는 게 맞지만 이제 직원들은 특히 이제 영업하는 직원들은 유류비라든가 각종 이런 비용들이 들겠죠. 자가운전 보조금이라고 해서 이십만 원까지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육아수당은 여섯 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되고 자녀가 몇 명이든 상관없습니다. 자녀 두 명이면 이십만 원 되나요? 자녀 세 명이면 삼십만 원 되나요? 몇 명이든 딱 십만 원이고요. 자가운전 보조금은 반드시 직원 명의의 차량이 있어야지 부모님 명의의 차량 아니면 배우자 명의의 차량 안 됩니다. 반드시 본인 명의의 차량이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급여 명세서의 기본 급여 내역을 보시면 이제 기본급과 만근수당이 백팔십만 원, 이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이 과세급여가 되고요. 식대 육아수당 자가운전 보조금이 이제 사십만 원이 비과세급여가 되어서 나의 급여는 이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오, 나 이백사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야? 아니죠. 그 아래 많은 공제 내역이 있습니다. 이 공제 내역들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외 없이 사 대 보험 공제는 이루어질 것이고 소득세 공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이게 뭔가 많이 공제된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공제되는 거 맞나? 정확하게 얼마가 공제되어야, 공제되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 봤더니 십구만 칠, 십구만 육천칠백 원이 공제됐다는 건 알지 이게 왜 이렇게 많이 공제되는지는 잘 몰라요. 그럼 잘 보세요. 먼저 사 대 보험 요율을 보겠습니다. 일단 국민연금은 과세급여, 자 그래서 앞에 비과세급여 제외하고 앞에서 봤던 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기본급과 만근수당 합친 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구 퍼센트가 국민연금이고요. 근로자와 사업주가 반반 내기 때문에 여러분의 급여 명세서에서는 사 점 오 퍼센트가 공제될 겁니다. 건강보험은 조금 올랐어요. 육 점 육칠, 근로자가 반을 부담하기 때문에 삼 점 삼삼오 퍼센트를 공제하고요. 건강보험에는 세트로 움직이는 장기요양보험은 건강보험의 십 점 이오 퍼센트, 그리고 고용보험은 영 점 팔 퍼센트씩 공제를 하고요. 여기에 고용안정 직업능력개발사업이라고 해서 기업 규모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백, 근로자 백오십 미만의 경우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합니다. 딱딱 반반이 아니라 사업주가 조금 더 많이 부담하는 것도 있겠구나. 자, 그리고 마지막 산재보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하다 아프거나 다치면은 누가 보호해 줍니까? 산재보험이 보호를 좀 해줘야 됩니다. 산재보험은 기업에 따라 다르고요. 뭐 사무직이면 조금 낮을 테고 건설업처럼 사고 위험이 조금 높아가면은 산재보험료도 올라가겠죠. 백 퍼센트 회사 부담입니다. 근로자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럼 이 요율표를 보시고 실제 공제 내역을 보시면서 맞게 공제가 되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 구만 원 공제했습니다. 맞을까요? 맞죠? 이백만 원에 사 점 오 퍼센트가 구만 원 맞습니다. 구만 원 맞게 공제를 했고요. 그럼 회사도 구만 원을 납부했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의 국민연금은 십팔만 원이 적립돼 있습니다. 건강보험 볼게요. 삼 점 삼삼오 퍼센트를 공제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에 삼 점 삼삼오 퍼센트면 육만 육천칠백 원 맞게 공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금액을 잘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회사에서는 실제로는 요만큼만 공제를 해놓고 급여 명세서에서는 비과세 급여까지 합친 금액으로 많이 공제를 했다라고 급여 명세서에 써가지고 실제 여러분들한테 줘야 될 급여를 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제 내역을 잘 보세요. 맞게 공제가 이루어졌는지. 건강보험의 십 점 이오 퍼센트가 장기 요양보험이라고 했고요. 육만 육천칠백 원에 십 점 이오 퍼센트는 육천팔백삼십 원이 맞습니다. 맞게 공제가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마지막 고용보험 보시면은 영 점 팔 퍼센트, 어, 사업주 회사는 고용안전 직업능력 개발사업이라고 해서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더 부담하고 근로자는 영 점 팔 퍼센트만 부담합니다. 이백만 원에 영 점 팔 퍼센트, 만 육천 원 이제 맞게 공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산재보험은 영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사가 전액 부담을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소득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는 기본 원칙적으로 이제 사업자라고 하면 일 년에 한 번씩 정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일 년 동안 얼마나 벌었는지 자영업자를 생각해 보세요. 이번 달엔 많이 벌 수도 있고 다음 달엔 적자가 날 수도 있고 그 다음 달엔 더 적게 벌 수도 있고 이걸 매달 정산을 못하니까 일 년치를 모아서 한 번에 이제 신고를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종합소득세 신고, 종소세 신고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천이백만 원 이하는 육 퍼센트부터 오억 원이 넘어가면 사십이 퍼센트. 물론 이것은 지방세를 제외한 금액으로서 소득세의 십 퍼센트는 지방세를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육 점 육 퍼센트고 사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이쪽은 사십사 퍼센트고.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자영업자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신고한다라고 하면 되는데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이미 정해진 월급을 매달 주는 것이기 때문에 매달 월급 따박따박 잘 주다가 이제 일 년 후에 한 번에 소득세를 공제한다라고 몇십만 원, 몇백만 원 훅 뛰어가 버리면 근로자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주 그냥 기분이 매우 나쁘겠죠. 자, 그래서 어차피 월급으로 일 년, 매달 얼마씩 받고 있고 이게 일 년이면 얼마고 그럼 소득세가 얼마 정도 나올 거니까 자, 미리 달달이 조금씩 떼어놓겠다. 우리는 이것을 소득세 원천징수 혹은 그냥 원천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득세를 얼마를 뗐어요? 만 칠천백칠십 원을 공제했죠. 자, 이게 뭡니까? 월급을 이백만 원 정도 받으면은 그냥 한 달에 만 칠천백칠십 원 정도 내면은 소득세는 대충 일 년에 납부할 게, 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자, 임의로 계산해둔 공식입니다. 그럼 소득세 얼마나 띄어야 될지 누가 알 수가 있나요? 자, 그리고 몇 년 전에 연말정산 대란이라는 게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세법이 바뀌면서 당연히 연말정산을 통해 환급을 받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세법에서 이제 뭐 신용카드 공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줄임으로써 다 뱉어내게 생긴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자, 그래서 안 되겠다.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차라리 달달이 많이 떼라, 많이 공제해라. 차, 차라리 이번 달에 만 원이라도 더 공제해라. 그리고 나는 연말정산을 통해 돌려받는 게 맞지 연말정산에 뱉어내는 건 너무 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게 조삼모사 아니냐, 왜 많이 내고 나중에 돌려받는데 나는 지금 적게 내겠다, 지금 적게 내고 연말정산을 통해 뱉어내면 되는 거 아니냐. 자, 그러니까 나는 만 원이라도 소득세를 덜 공제해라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냥 나는 적당히 공제해 주세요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국 똑같은 거예요. 즉 많이 내면 나중에 돌려받는 거고요. 적게 내면 나중에 뱉어내는 건데 사람마다 생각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이 공식이 나왔습니다. 이 표로도 주고 있고요. 이제 홈택스 들어가 보시면 근로소득 간이세액표라고 해서 여기에 월 급여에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나를 제외하고 다른 가족이 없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표로 알려줍니다. 근데 백 퍼센트 선택이라는 게 뭐냐면요. 뭐 일반적으로 소득세로 만 구천오백이십 원, 그리고 지방소득세로 천구백오십 원을 내서 총 이만 천사백칠십 원을 내면 매달 이렇게 일 년 동안 열두 번을 내면은 일 년 내에 소득세가 대충 납부될 것 같다라고 계산을 해둔 거고요. 어떤 사람은 나는 많이 내고 어찌됐건 연말정산을 통해 돌려받겠다라고 말하면 여기 백이십 퍼센트를 선택해서 총 이만 오천칠백 원이죠. 더 많이 납부할 수가 있고, 아, 나는 됐다. 나는 무조건 적게 내고 나중에 뱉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무조건 적게 내겠다라고 하면 팔십 퍼센트를 선택해가지고 만 칠천백칠십 원이죠. 조금 덜 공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급여가 이백만 원이니까 이 정도지, 이제 급여가 커질수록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의 차이가 커집니다. 이것을 스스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약간 눈에 보이는 급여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팔십 퍼센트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요. 연말 정산을 통해 자꾸 뱉어내야 되는, 즉 추징당하는 직원들이 하도 반발을 하니까 백이십 퍼센트를 선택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이거는 회사가 일괄적으로 선택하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매년 일월 일일 날짜를 기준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바꿀 수가 있거든요. 나는 좀 팔십 퍼센트를 해달라, 뭐 백 퍼센트를 해달라, 백이십 퍼센트를 해달라, 인사 담당자한테 얘기하면 분명히 바꿔줄 겁니다. 자, 다음에 지원금 내역입니다. 요거 잘 보세요. 요거 못 보면 호갱님 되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정부 지원금이 뭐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회사가 직원을 뽑기 어려워하는 이유가 뭡니까? 비과세 급여를 많이 주려는 이유가 뭐죠?